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코바늘로 ribbing을 만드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제가 어, 스워치를 지금 두 가지를 뜨고 있는데 실 굵기는 두 개가 거의 비슷한 정도예요. 어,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주로 우리가 이제 ribbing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스티치의 구조입니다. 이런 신축성을 보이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single crochet로 single crochet를 back loop에만 뜰 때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신축성이 이 정도 돼요. 아, 여기 보이는 이 swatch는 slip stitch를 back loop에만 했을 때의 모양이에요. 보시면 지금 앞에서 볼 때는 그냥 한 줄로만 slip stitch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당겨보면은 ribbing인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신축성이 지금 비교를 해보시면은 당겨서 제자리로 돌아가는 능력이 지금 요 편물이 조금 더 뛰어나긴 합니다. 이제 코바늘에서 ribbing이 조금 어려운 게 어, 신축성이 한번 늘어졌을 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조금 입다 보면은 옷이 늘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ribbing 부분이 늘어지면은 신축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라서 저는 코바늘의 ribbing의 모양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ribbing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네, 설명만으로 이해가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에 이어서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ribbing의 모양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주로 back loop에 single crochet를 떠주는 모양이죠. 이렇게 back loop에 single crochet를 떠주는 거예요. 자, back loop가 어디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코바늘 single crochet를 할 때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바늘 찔러주죠. 그럼 여기 보시면은 루프가 두 개가 걸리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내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이렇게 V 모양으로 된 코가 보이죠? 이 코에서 이 뒤쪽에 있는 게 back loop고 내 앞쪽에 있는 게 front loop예요. 그래서 보통 single crochet를 일반적으로 할 때는 코를 찔러서 이 루프 두 개를 다 한꺼번에 통과를 시키죠. 그런데 보통 ribbing을 만들 때는 이 뒤에 back loop 한 가닥만 잡아서 이렇게 single crochet를 만듭니다. 이렇게 쭉 이어서 single crochet를 뜨시면 지금 이 앞부분에 front loop가 이렇게 남겨지면서 홈같이 이렇게 파인 부분이 생기죠. 이 모양이 ribbing의 모양을 띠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신축성이 이 정도, 이 정도 나오고 뒤에나 앞에나 모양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뒤로 돌려서도 똑같이 back loop에 계속 이어서 single crochet를 하시면 ribbing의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slip stitch를 back loop에만 계속 이어서 해준 모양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똑같이 편물을 돌렸을 때 back loop에 slip stitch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back loop에 slip stitch, 이렇게 해서 slip stitch로만 쭉 떠준 다음에 모양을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되고 늘려 보시면 ribbing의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이 모양하고 비교했을 때 신축성은 지금 이게 훨씬 좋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그리고 이렇게 탁 놨을 때 제자리로 돌아가는 힘도 이게 훨씬 좋아요. 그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신축성이 지금 이것만큼 강하진 않죠. 그래서 만약에 코바늘로 ribbing을 한다고 했을 때 나중에 이렇게 좀 늘어지거나 이런 부분이 좀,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으로 ribbing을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